자, 그럼 오늘도 요괴워치1 닌텐도 스위치 버전을 닌텐도 3DS 버전하고 비교해가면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괴워치1은 예전에 나온 게임이기 때문에 스토리는 제가 최대한 편집을 하도록 하고요. 닌텐도 3DS 버전하고 비교했을 때 어느 것들이 달라졌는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죠. 우와, 안녕히 주무셨나요, 데브리님?
ウィス。
자, 얼른 세수하고 옷부터 갈아입으세요. 원래 이렇게 항상 침대에서 시작을 했나? <laughs>
ウィス。
오늘은 꽤 늦게까지 주무셨네요. 하긴 어제는 너무 많은 일이 있었으니깐요. 아무리 생각해도 삼두 구렁이는 너무 강했어. 이번에는 이겼으니 다행이지만 다음에도 그런 요괴가 나타난다면 위스, 그러면 좀 더 강한 친구가 필요하겠네요.
ウィス。
요괴는 강하면 강할수록 자신의 모습을 잘 감추지요. 그들을 찾아내기 위해선 요괴워치의 성능을 높여야 합니다. 아, 요괴워치 강화하나 보구나.
ウィス。
데브리님, 그럼 이쯤에서 시계를 강화해둘까요? 강화는 어떻게 하는데?
ウィス。
시계를 강화하려면 시계방으로 가야죠. 어떤 시계라도 뚝딱뚝딱 선명한 안경 시계방. 시계방의 주인은 대대로 요괴와 인간을 중재해왔답니다. 그랬나?
ウィス。
요괴워치도 그들이 개발한 것이니 분명히 강화도 할 수 있을 거라고요. 요괴워치 개발을 얘네가 했었나? 정말? 그랬구나.
行きますよ。
그렇습니다. 그럼 바로 가도록 하죠. Let's go. 내가 기억하기로 안경시계방은 언덕마을에 있는 역 근처에 있었어. 근데 요괴워치 3 하면은 F14에서 만든 거 아니었나? 다른가 그거랑? <laughs> 잘 모르겠어요. 누가 개발한 거지 요괴워치? 자, 그리고 이 요괴워치1 닌텐도 스위치 버전하고 3DS 버전하고 조금 다른 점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길거리를 뛰어다닐 때 원래는 스태미나가 있어서 그게 소비가 되면은 지쳤었는데 이 닌텐도 스위치 버전에서는 지금 보이시는 것 같이 스태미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음껏 달릴 수가 있어요. 이게 은근히 좋아요. 원래는 이제 마을에서 돌아다닐 때도 스태미나를 신경 써야 됐었는데 이게 없어지면서 그냥 계속해서 달려갈 수 있어서 조금 더 좋아졌어요. <laughs> 이런 차이도 있어요. 오케이, 자 그럼 시계방으로 가보도록 하죠. 여기다.
어서 오너라. 무슨 일로 왔느냐? 시계 할아버지 오랜만에 보네.
あの、
<laughs> 저기 이 시계 때문에요.
優しい。
시계? 어디 한번 보자꾸나.
おや？
뭐야? 그건 요괴워치가 아니냐? 게다가 옆에 있는 요괴는
ウィスパーでウィス。
집사 요괴 위스퍼입니다. 위스퍼가 보이시나요? 어이구 말고, 사실 이 하레비도 요괴란다.
ウィス。
세상에는 이렇게 사회에 녹아들어 생활하고 있는 요괴도 있지요. 이 할아버지 맞아, 요괴였지? 그랬구나.
おい。
생각지도 못한 손님이 왔고, 그래서 요괴워치가 뭐 어쨌다고? 전 더 강한 요괴와 친구가 되고 싶어요. 내 말은 즉 요괴워치의 성능을 강화해달라는 이야기로구나. 오냐, 알겠다. 이 하레비가 시계를 강화해주마. 단 강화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하레비가 말하는 부품이 필요하단다. 부품은 모두 3개. 톱니와 나사, 용수철을 가지고 오려무나.
おう。
나사는 자전거점에 맡겨놓았단다. 넌 가지고만 오면 돼. 톱니는 오래된 대저택, 용수철은 유랑자의 쉼터에 있을 게다. 예. 시계 할아버지가 말했던 톱니가 있는 곳이 여기인가? 딱 보기에도 부품 하나 정도는 떨어져 있을 것 같은 분위기네요. 보아하니 이미 야생 요괴들의 아지트가 된 모양입니다.
ウィス。
일단은 톱니를 찾아봅시다, 데브리님. 데브리님이라고 하니까 자꾸 <laughs> 어색해. 데브리 군인데. 오케이. 아, 이거 오랜만에 한다. 앞으로 갈 수가 없네. 사방이 막혀있다고. 저거 문으로 가는 거지 이제, 그쵸? 과연 그럴까요? 수상하죠? 수상하기 짝이 없다고요? 조사해보도록 하죠. 자, 오케이. 이렇게 돌면서 닌자놀이 하면서 갈 수가 있었죠? 야, 오랜만에 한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이게 어디로 가야 되더라? 저쪽에 아이템이 있네. 저긴가? 어디로 가야 되지? 자, 일단은 오케이, 이거 먹고 어디 구멍으로 떨어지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야, 여기야. 아, 여기 있다. 이거지, 이거.
오래된 대저택 열쇠. 오케이. 이건 무슨 열쇠일까? 이거라고 이거. 저택의 입구 쪽에 자물쇠로 잠긴 수상한 장소가 있었잖아요. 있었나?
行きますよ。
분명히 그곳을 여는 열쇠일 겁니다. 얼른 까보도록 하죠. 아, 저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템도 좀 먹고 가죠. 오케이. 장비 아이템 좋아. 자, 맥 여기서 나오는구나. <laughs> 여기 있네. 후, 후, 후. 저기, 이 요괴 말이야. 어쩐지 괴로워 보이지 않아? 이 요괴는 맥, 원래는 사람의 악몽을 먹고 삽니다만. 악몽에 시달리고 있는 것 같네요. 깨워주도록 하죠. <laughs> 자고 있는데 왜 깨워? 안 돼. 난 너희 따위에게 잡아먹히지 않는다고. 이거 싸우는 거다. 이런. 맥 처음 봤을 때 조금 징그럽게 생겼는데 저 이빨이 너무 많잖아요. 이거 처음에 지퍼 요괴인가? 그렇게 이름을 지었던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럼 맥이 나온다는 것은 이제 그거네요. 밤에 돌아다닐 수 있겠네. 그쵸? 지난번까지는 못 돌아다녔죠? 밤 됐다고 집에 갔었는데 이제 맥이 대신 변신해 주겠지. 오케이. 자, 저주 좀 풀어주고. 야, 이거 난 이 조종기로 하는 게 어려워. 그냥 터치로 하는 게 훨씬 쉬운데 조종기로 하는 게 오히려 컨트롤 하기가 어렵네요. 그리고 이게 아직도 보는 게 좀 헷갈려. 약간 오케이. 왜 이렇게 안 쓰러져? 아이, 아이, 아이. 빙의 좀 걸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자, 레벨이 <laughs> 아직 8밖에 안 돼. 스토리 깰 때 레벨업 따로 안 해도 다 깰 수 있겠죠? 제가 그냥 쭉 진행하려고 하는데 되겠지? 예. 괜찮아.
はて。
꿈이 아니었어.
ウィッス。
일어난 것 같군요. 뭐야, 꿈이었구나. 깨워줘서 고마워. 요즘 꿈자리가 영 뒤숭숭해서 말이지. 맛있는 꿈을 별로 못 먹어서 그런 건가?
はっは。
너 꽤나 군침 도는 얼굴인데. 뭐? 군침 도는 얼굴은 뭐야? 나랑 친구하자. 나쁜 꿈은 내가 다 먹어줄 테니까. 오케이. 응, 안 먹어줘도 괜찮긴 해. 오예. 좋아. 맥도 파티에 넣어서 제가 써보도록 할게요. 지금 다른 요괴들이 없으니까 어차피. 오케이.
バク。
맥. 우와, 네 꿈을 먹을 게 벌써부터 기대된다니까. 어? 우정의 증표로 반짝반짝 빛나는 이걸 줄게. 응? 메달은 줬잖아. 아, 요괴워치 톱니. 오케이, 오케이.
あ
아, 톱니.
やりましたね。
이건 시계 할아버지가 말했던 그 톱니가 틀림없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해. 뷔페야, 뷔페. 뷔페? 생각지도 못한 친구가 늘어서 좋겠네요, 떼보리님. 뭐, 좋지는 않은데. 이게 바로 일석이조 위수.
よしよし。
어이구, 무사히 모품을 모아온 모양이구나. 그럼 어디 바로 강화해볼. 아이고, 내 정신 좀. 사실은 온천에서 내 소중한 속옷을 잃어버렸지 뭐냐. 그게 없으면 시계를 개조할 수가 없다. 미안하지만 좀 가져다 주지 않겠니? 온천이라고? 그럼 그 보스 등장하겠네. 카운터에도 찾아봐달라고 했는데 없다 하지 뭐냐. <laughs> 속옷을 어디다 놓고 다니는 거야? 낮에는 사람이 많으니까 영업이 끝나 밤에 다시 오라고 하기는 했는데 말이야. 미안하지만 가게를 비울 수는 없거든. 그러니 내 대신 온천에 가서 찾아주렴. 에? 안 돼요. 밤에 방을 비운 걸 엄마한테 들키면 분명히 크게 혼이 날 거라고요. 맥이라도 있으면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될 텐데. 나 불렀어. 맥 얻었지. 우리가 이제 밤에 돌아다닐 수 있잖아. 근데 할아버지의 속옷 찾기 해야 돼? 이미 친구가 되었구나. 그럼 이야기가 빠르지. 네 걱정은 이 녀석이 어떻게든 해결해 줄게다. 어떻게든 해결해 주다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이 녀석이 졸음을 빨아들이면 넌 자지 않아도 지치지 않거든. 게다가 방을 빠져나가고 싶을 때 맥이 너의 모습으로 변신해주기도 하고 말이지. 좋지, 맥이. 그런 것도 할 수 있구나.
뭐야, 그 정도는 껌이지. 오늘은 맛있는 건 먹겠네.
ウィスー。
아주 훌륭합니다. 그럼 집으로 돌아가서 맥의 활약을 지켜보도록 할까요? 오케이. 자, 근데 이제 맥 때문에 밤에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 밤에 이동을 한다는 것은 아마도 그것이 등장을 하겠죠? 우리가 요괴워치 1에서 아주 무서웠던 시간, 공포의 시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ああ。
짱이다. 하나도 안 졸려. <laughs> 요새 짱이란 말 쓰나?
ふい。
완전 배불러. 음냐 음냐. 근데 이 대사 나올 때 양쪽의 캐릭터 이미지들이 크게 나와서 좀 더 좋다.
やりましたね。
잘 됐네요, 데브리님. 이제 밤에도 자유롭게 행동할 수가 있다고요. 지아 부모님께 들키기 전에 살짝 집을 빠져나가도록 합시다. 후, 어찌됐든 엄마한테 안 들키고 빠져나왔네.
行きますよ。
그럼 온천으로 갈까요? 자, 이거 나오는 거지? 근데 위스퍼, 잠깐만. 왠지 이상한 느낌 안 들어? 역시나 등장하네. 요괴워치 시리즈 중에서 요괴워치 1에 나오는 이 빨간 도깨비 시간, 도깨비 시간이 가장 무서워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제 요괴워치 2라든가 요괴워치 2라든가 요괴워치 버스터 이런 데서는 이제 요괴들을 가지고 도깨비를 잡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도깨비랑 아직 싸울 수가 없어요. 그쵸? 무조건 도망가야 돼요. 도깨비한테 들키면은 거의 잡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도깨비 시간이 가장 무서운 것 같아. <laughs> 야, 빨간 도깨비 생긴 거는 똑같네. 자, 이거 무조건 도망쳐야 되는 거죠? 이게 뭐 아이템을 설치해서 잡는다던가 이런 게 불가능해요. 여기에선. 도깨비가 쫓아와요. 얼른 도망칩시다, 데브리님. 오케이. 자, 일단은 아, 왜 이렇게 가까이 있는 거야, 도깨비? <laughs> 자, 지도에 보면은 아이템 같은 것도 있죠? 이것 좀 먹고 가볼까? 오, 야, 잠깐. 왜 갑자기 여기서 갑자기 등장해? 자, 이게 이런 식으로 들키면은 기회가 없어요. 한번 들키면은 무조건 쫓아와요. <laughs> 그래서 이게 옛날에 요괴워치 1 할 때는 이 도깨비 시간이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 그쵸? 밤 되면은 그리고 무조건 나타나고, 그쵸? 자, 아, 일부러 좀 걸려볼까? 이게 얼마나 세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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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싸울 수가 있던가? 오케이, 오케이. 싸울 수가 있네. 자, 한번 싸워보죠. 아, 이거 뭐야. 한 대 맞으면 그냥 다 저 세상이잖아. <laughs> 공격 속도 왜 이렇게 빨라? 아, 데미지 안 들어가네. 나중에 잡을 수 있던가요? 빨간 도깨비를? 기억이 안 나네. 아, 이거 뭐야. 한 대 맞고 그냥 다 죽잖아. 오케이. 그래, 이래서 무서웠어, 옛날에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잡히지 말고요. <laughs> 그냥 탈출해 보도록 하죠. 다시 집으로 왔어.
ん？
오라? 여긴 우리 집? 그런 것 같네요. 자, 그럼 갈까요? 자, 그럼 다시 가도록 하죠. 도깨비 시간. <laughs> 아마 요괴워치 2에서도 잡을 수는 있지만, 이제 뭐라고 할까? 정식적으로 도깨비랑 대결하는 거는 요괴워치 버서즈에서죠. 처음부터 이제 등장하잖아. 빨간 도깨비. 거기서부터 정식적으로 이제 도깨비 잡는 거를 시작할 수 있던 것 같아. 그 다음부터는 도깨비 요괴워치 3라든가 요괴워치 4에서는 도깨비 잡는 거 아주 쉽죠, 이제. <laughs> 그러니까 이때가 가장 도깨비의 전성기라고 보면 돼. 오케이. 자, 그러면은 저쪽에 보이는 아이템만 먹고요. 잠깐, 이쪽에 또 도깨비 나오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지나가니까 나와. 오케이. 그 도깨비들이 왜 갑자기 등장을 하는 거야? 아, 경험치 구슬. 자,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아이템이 최대 4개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4라고 표시가 돼 있으니까 저쪽에도 아이템이 있는데 저것까지 먹고 나가도록 하죠. 4개는 다 못 먹을 것 같고 아이템 좀 먹자. 잠깐 이거, 아, 들켰어, 들켰어. 자, 이거 먹고 탈출할 수 있겠죠? 자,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탈출하자고. <laughs> 아, 도깨비 멀리 있나 보네, 다행히. 오케이, 장지문이라도 있나? 없네? 아, 더 이상은 무리야. 잡히겠다고. 포기하면 안 됩니다, 데브리님. 뛰고 뛰고 또 뛰어서 어떻게든 저 도깨비에게서 도망쳐야 해요. 응. 이무기. 어라? 넌 누구야?
おい。
지금은 그런 걸 신경 쓸 때가 아니야. 데브리, 너를 계속 지켜봐왔어. 뭐 스토커야? <laughs> 살고 싶으면 이 문으로 들어가라. 원래의 시간으로 돌아갈 수 있다.
삼두구렁이와 맞설 때 날 도와준 게 너 맞지? 그때는 정말 고마웠어. 뭐야? 기억하고 있었어? 하지만 착각하지 마. 널 구한 건 단순한 변덕이었어. 다시 또 그럴 거라고는 생각하지 마. 그럼 이만, 데브리. 아, 뭐 츤데레야 츤데레. 도와줘놓고선 <laughs> 착각하지 말래.
ウィス。
갔어. 자, 데브리님 얼른 원래의 시간으로 돌아갔죠. 오케이, 장지문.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구나.
ウィス。
원래의 시간으로 돌아온 것 같네요.
はあ。
다행이야. 방금 그 소년 나쁜 요괴는 아닌 것 같지만 정체가 궁금하네요. 그리고 아까 본 거대한 도깨비, 그건 어쩌면...
ん？
응? 뭐 아는 거라도 있는 거야?
ウィス。
네, 아까 도깨비가 나타났지. 그건 분명히 도깨비 시간일 겁니다. 도깨비 시간? 네, 도깨비 시간이란 아이들이 꾸는 악몽을 말합니다. 도깨비는 꿈을 꾸는 자의 걱정과 공포를 상징하는 환영이라고도 하죠. 잡히지 않고 무사히 출구에 도달하면 마음이 성장하며 잠에서 깬다고 합니다. 아, 마음이 성장할 수 있나? <laughs> 도깨비에게 잡히면 어떻게 되는 건데?
ええ。
네, 도깨비에게 잡히면 그대로 잠에서 깨게 됐죠. 아무것도 변하는 건 없습니다만 물론 마음도 성장하지 않는다고요. 그런데 왜 자고 있지도 않았는데 도깨비 시간과 맞닥뜨린 걸까요? 메기 대신 잠을 자서 그런가?
ウィス。
그건 그렇고 데브리님 온천에 가던 길이었죠. 한시라도 빨리 요괴워치를 강화해야 합니다. 아마도 이제 온천에 간다는 것은 그 보스 요괴가 등장을 하겠죠?
行きま すよ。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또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laughs> 오케이.